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대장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우리 토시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코인 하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눈치를 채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눈치예요? 이 토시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이 앞으로 나와줄 것이다 라는 눈치를 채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토시코인 같은 경우는 앞으로 여러분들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일정이 다가오고 있고요. 자, 또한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이전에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으로 크게 떨어진 시점에서부터 폭발적인 반등이 나와줬을 때 어떤 코인이었어요? 이 무덴코인이었죠, 여러분들. 무덴코인이 약 칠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해당 시점이 현재 시점과 굉장히 흡사한데 이번에는 뭐다? 무덴코인이 아니고 이 토시코인에 이와 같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상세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토시코인 진입하려고 눈치 보고 계신 분들 혹은 토시코인 현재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부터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현재 토시코인의 차트를 살펴보시면요, 심상치가 않죠, 여러분들. 자, 거래량을 살펴보셔도 안 그래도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지 않은 상황인데 현재 며칠 동안 계속해서 이 토시코인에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도지코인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토시코인에 들어오고 있고요. 자, 또한 차트를 살펴보시면은요, 어제였었죠, 여러분들. 엄청난 매집 볼륨이 좀 들어왔었습니다. 폭발적인 매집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십일 평선을 폭발적으로 한번 뚫어냈었고요. 고래들, 세력들이 진입한 매집 볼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현재 이 토시코인에 왜 이런 매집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고 앞으로 왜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의 상승분이 나와주느냐. 자, 여러분들 역사를 되돌려 보셔야 돼요. 자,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죠? 자, 바로 현재와 비슷한 시기였었어요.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 이후로 크게 하락이 나와줬었던 이 무덴코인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몇 프로였어요? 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자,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요, 구백십구 퍼센트의 미친 폭등이 나와줬었던 코인이 바로 이 무덴코인이었어요. 아시겠죠? 자, 이 무덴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줬던 이유가 뭡니까? 자, 결국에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 이후로 크게 떨어졌었는데 큰 되돌림이 나와줬었어요. 자, 당시에 이 무덴코인의 크라켄 거래소 상장이라는 이슈가 한번 발표가 됐었고요. 업비트 상장이라는 이슈가 한번 나와줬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이 무덴코인의 폭등이 좀 나와줬었어요. 자, 자, 또한 이 무덴코인의 엄청난 일정이 동반이 됐었는데 해당 일정과 똑같이 토시코인의 앞으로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토시코인의 차트를 살펴보시면요, 시월 십일이었어요. 자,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을 통해서 크게 하락이 나와줬었고요. 지금까지 계속해서 가격이 눌리고 있던 시점에서 엄청난 매집 거래량이 들어왔었는데 해당 매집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이유가 앞으로 이 토시코인의 바이낸스 상장 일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토시코인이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를 살펴보시면요, 코인베이스, 업비트, 바이비트, 오케이엑스. 중요한 건 뭐예요? 바이낸스 알파에 현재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바이낸스 알파 같은 경우는 뭐예요? 바이낸스 상장하기 이전에 유동성을 높이는 그런 바이낸스 알파 거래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또한 커뮤니티 마찬가지예요. 토시코인이 바이낸스 스팟 상장까지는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자, 이미 바이낸스 알파에 올라와 있고요. 코인베이스에서 밀어주고 있는 코인이 바로 이 토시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바이낸스 상장 이슈가 현 시점에서 터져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덴코인이 구백십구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줬던 시점이요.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으로 크게 떨어졌다가 반등이 나와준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 시점과 똑같이 이 토시코인의 바이낸스 상장 이슈가 터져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자, 또한 해당 이슈와 맞물려서 이 토시코인의 엄청난 일정 한 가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빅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무덴코인이 당시에 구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와줬을 때 마찬가지로 무덴코인도 이 일정이 다가오고 있었고요. 결론적으로 해당 일정에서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토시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이 영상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해당 일정이 어떤 일정이고 언제부터 토시코인이 무덴코인처럼 구백 퍼센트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인지 지금부터는 투자 대행집을 보시면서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토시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토시코인 투자 대행집 이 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토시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주된 요소는 뭐냐? 자, 이천이십사 년도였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이 토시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던 기관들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요, 어디예요? 코인베이스예요. 코인베이스가 현재 밀어주고 있는 코인이 이 토시코인이고요. 자, 또한 폴리체인, 점프크립토, 애니모니카 등 전세계 내노라는 기관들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막대한 자금을 투자를 좀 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투자 자금이 얼마예요, 여러분들? 백억이 넘습니다. 아시겠죠? 자, 시총이 낮은 이런 밈코인에 유명 기관들이 백억 이상 투자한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였습니까? 해당 백억 원 이상의 물량이 지금까지는 lockup이 걸려 있었습니다. 자, 동결이 되어 있었어요. 시장에 팔지를 못했단 말이죠. 자, 왜 이런 lockup을 걸어놓죠? 자, 백억 이상의 물량이 한 방에 시장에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밈코인이기 때문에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큰 패닉 셀이 나와주기 때문에 재단과의 약속을 통해서 일정 기간 동안 lockup을 걸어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일정은 뭡니까? 앞으로 이 lockup 물량이 풀리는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삼 페이지 lockup 정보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지금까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초기에 풀렸던 이 airdrop 물량과 프리세일 물량이 계속해서 시장에 떨어져 왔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어제부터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해당 물량들이 시장에 다 떨어졌다라는 얘기죠. 자, 지금부터는 뭐가 다가옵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사 분기 약 이십 퍼센트의 물량이에요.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브이씨들, 기관들의 물량이 집중적으로 lockup이 해제되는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해당 일정은 뭐예요? 자, 무덴코인에도 있었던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 구백 퍼센트의 상승분을 만들어냈던 무덴코인 마찬가지로 당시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서 이와 같은 상승이 나와줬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해당 기관들이 어떻게 움직입니까? 본인들이 자금을 고점에서 회수하기 위해서 가격을 펌핑을 시킨다는 거예요. 어떤 코인처럼? 무덴코인처럼. 아시겠죠? 자, 현재 토시코인의 시기와 일정, 거래량, 지표 마찬가지로 무덴코인과 똑같은 지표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현재 토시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뭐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차트 의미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lockup 해제 일정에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토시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자, lockup 해제 일정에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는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특징을 놓치게 되면은요, 절대 토시코인으로 수익을 볼 수가 없어요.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해당 특징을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토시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까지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에 있었던 코인 한 가지 살펴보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는요, 바로 솔레이어 코인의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였어요? 오월 십일일이었습니다. 자, 그 전까지 차트가 어떻게 그려지죠? 삼월부터 오월까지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약 사백오십 퍼센트라는 폭등을 만들어냈습니다. 무덴코인은 몇 프로였어요? 구백 퍼센트였어요. 구백 퍼센트. 아시겠죠? 자, 이런 상승분 누가 만듭니까? 솔레이 코인에 초기 투자했던 브이씨들이 만든 거죠. 자, 본인들의 자금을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끌어올리고요. 고점에서부터 lockup 물량을 풀어버리면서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차트를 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이와 같이 lockup 물량이 풀리게 되면은요, 장기간 하락하는 차트가 이어지고요. 해당 기간이 적게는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처럼 lockup 해제 일정을 알고 있는 브이씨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사백오십 퍼센트, 구백 퍼센트의 수익을 보는 것이고요. 해당 일정을 모르는 개미들 같은 경우는 어때요? 고스란히 고점에 물리고요. 한 방에 장대 음봉 맞고요. 자, 브이씨들의 물량을 들고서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물린 채로 들고 가야 되는 악몽이 시작이 된다. 자, 또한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은 오월 십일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브이씨들이 어떻게 움직였어요? 오월 팔일 날 lockup이 풀리기 삼 일 전에 고점에서부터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았어요. 자, 이처럼 브이씨들 같은 경우는 절대 정해진 일정에 lockup을 풀지 않는다. 자, lockup이 풀리기 삼 일에서 오 일 전에 먼저 lockup을 풀어버리고요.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토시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대응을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lockup이 풀리기 일주일 전이에요. 고점이 아니고요. 어깨 부분에서 여러분들 백 퍼센트 익절하고 나오셔야지만 고점에 물리지 않고요. 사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으로 가져가는 트레이딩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몇 프로였어요? 사백 퍼센트였어요. 자, 어깨 부분까지 몇 프로예요? 삼백 퍼센트예요. 삼백 퍼센트. 자, 여러분들 백 퍼센트 수익 더 먹자고 고점에 매각할 이유 있습니까? 이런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점만 여러분들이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토시코인의 투자 대응집을 모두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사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앞으로 토시코인이 약 백억 원 이상의 물량이 lockup 물량이 해제되는 시점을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일정 꼭 여러분들 확인을 좀 하시고요. 자, 일단 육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현재 토시코인의 구간별로 나눠서 제가 평단가를 상세하게 좀 나눠놨습니다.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육 페이지에서 확인을 좀 해주시고 칠 페이지, 팔 페이지, 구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앞으로 토시코인에 다가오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까지 대응집을 통해서 제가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으니까요. 자, 지금부터는 뭐예요? 차트 의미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차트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대응집 다 받아보시고요. 자, 일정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토시코인 투자 대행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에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요. 자, 알파벳 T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자, 토시코인 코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 퍼센트 무료로 토시코인 투자 대행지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전부 다 받아보세요. 현재 토시코인 홀더분들이나 진입하려고 눈치 보고 계신 분들 모두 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 받아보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시점이요, 우리 토시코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의 일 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고요. 해당 일정 놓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일 년 이상 기다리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니까 딱 일 분 투자하셔가지고요, 대응집 다 받아보시고 지금부터는 대응집대로 대응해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토시코인 투자 대행집 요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의 입장까지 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채널 어땠어요? 무뎅코인 오월 팔일 날 저희가 이미 상승을 예측을 하고요, 오월 팔일 날 저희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이미 무뎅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점을 잡아드렸었고요. 진입 구간이 얼마였어요? 칠십삼 원 라인이었어요. 오월 팔일 폭등 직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적게는 사백 퍼센트에서 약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고 빠져나왔던 코인이 바로 무뎅코인이었어요. 아시겠죠? 자, 이처럼 이와 같이 폭등이 나와주는 코인들 계속해서 잘 집어내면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이런 정보들 드리고 있습니다. 토시코인 마찬가지예요. 제가 여러분들 이 토시코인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자, 무뎅코인과 굉장히 역사적으로 똑같이 흘러가고 있고요. 자, 이런 사이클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수많은 on-chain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저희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이런 추천을 좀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런 돈 되는 정보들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채널 마찬가지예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합니다. 절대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채널 입장 방법 마찬가지예요. 해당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요. 자, 알파벳 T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주시는 모든 분들 토시코인 투자 대행집과 함께 밈대장티비 구독자 빙고의 채널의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모두 다 들어오셔가지고요. 여러분들 시드 늘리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다시 한번 강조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토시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